하고 그리고 지자체의 협조 그리고 주민들의.
안녕하십니까. 도시재생 읽어주는 오빠, 도시재생계 아이돌 최광운입니다. 뿅! 도시재생 읽어주는 오빠. 어제 월요일에는 도시재생 심포지엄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제는 하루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하지 못했고요. 오늘 134회로 여러분들과 함께 하고 있습니다. 심포지엄 영상을 지금 앞에 잠깐 보여드렸듯이 또 오빠는 이렇게 감사한 기회를 주셔가지고 같이 함께 이 심포지엄에 대한 어떤 선언서를 함께 낭독하는 첫 번째 선언자로 함께하게 되었습니다. 다시 한번 소중한 무대에 함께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신 저희 선배님들과 관계자 여러분들께 감사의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저 같은 활동가 출신들 청년들은 저는 이제 얼마 전에도 제가 페이스북에 올렸지만 약간 힙합계라고 저는 약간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그런 도시재생 쪽이나 관련된 비슷한 업종의 학위나 이런 것들은 없지만 명문 도시재생대학의 출신으로서 또한 이렇게 지역의 여러 가지 바탕, 경험, 현장의 어떤 관계 속에서 배움을 익숙하게 체험해서 실력을 갖추고 그런 것들이 대중들한테 인정을 받아서 실질적으로 수익 모델로도 가져갈 수 있고 강사의 역할도 할 수 있는 사람으로 성장하는, 이게 약간 그 쇼미더머니를 보면 약간 그런 형태의 어떻게 보면 래퍼들의 성장 과정을 많이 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저는 사실 이제 활동가 중에 활동가는 특히나 청년 활동가는 힙합계 래퍼다라고 좀 표현하고 싶어서 또 이제 관련돼서 또 함께 이런 프로젝트를 진행해보면 되게 재밌겠다. 그러니까 진짜 교수님이라는 타이틀 떼고, 센터장이라는 타이틀 떼고, 어디 기관에 어떤 위원장이라는 타이틀, 단장이라는 타이틀, 그다음 활동가라는 타이틀을 다 떼어버리고 정말 도시재생이 어떻게 잘 되려면 어떻게 되는지에 대해서 정말로 함께 토론해보고, 그러니까 서서 하는 100분 토론회 같은 누구나 자유롭게 나와서 마이크를 잡고 얘기하고 그런 것들이 공개가 되어지고 시민들이나 주민들이 평가하고 그런 것들을 실제 실행할 수 있도록까지 하는 이런 프로그램이 좀 진행됐으면 좋겠다. 그래서 이번 심포지엄 굉장히 많이 준비해 주시냐고 노력 많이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근데 한편으로는 좀 문화적 요소들이 함께 가미가 되면 더 좋겠다 해서 도시재생이 최근에 문화적 도시재생이라는 어떤 타이틀로 또 하나의 그 카테고리를 나누고 있잖아요. 이만큼 또 문화적 요소들을 함께 담는 어떤 기획들이 되면 더욱더 좋지 않을까. 물론 이번 프로젝트도 굉장히 좋았지만 더욱더 좋지 않을까라는 개인적 의견 드려봅니다. 일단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소식은요.
총 5가지 소식을 가져왔어요. 그리고 이제 그 전에 잠깐 요거 또 말씀을 드리면 이런 부분들이 있더라고요. 도시재생 읽어준 오빠는 실제로 이 날짜가 지나면 어떻게 보면 뉴스 같은 거잖아요. 좀 지난 게 되기 때문에 제가 그 도시재생 대학교라는 것들을 이 유튜브 채널에서 설립을 해서 실제 도시재생에 대한 다양한 이렇게 세세한 1분에서 3분짜리 카테고리로 해서 강의를 이렇게 만들 예정입니다. 그 중에는 또 다양한 전문가분들의 인터뷰 내용도 들어갈 예정이 있으니까요. 이제 조금 더 확장적으로 그동안에는 제가 어떻게 보면 공부도 하고 간단하게 소식도 전해주는 어떤 뉴스의 어떤 카테고리가 하나가 있었다면 카테고리 여러 가지를 제가 이제 이번 올해 초에 약속되었던 것처럼 진행할 예정이니까 많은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읽어드릴 소식 134회 첫 번째 소식은요, 부산도시공사 소식입니다. 부산도시공사에서 도시가 행복해지는 이야기 도시재생 토크 콘서트를 개최한다라고 합니다. 날짜는 6월 24일 월요일 오후 7시부터 9시까지 경성대학교 콘서트홀에서 진행될 예정에 있다라고 하고요. 1부에서는 JTBC 차이나는 클래스에 출연해 화제를 모은 서울시립대 정석 교수님. 정석 교수님. 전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아하는 교수님이시고 존경하는 교수님이시죠. 말씀도 굉장히 잘하시고요. 특히나 이제 교수님의 가장 큰 장점은 이야기를 잘 들어주신다는 게 정말 큰 장점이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해서 한번 요번에 이 강의에서도 그런 것들을 바탕으로 나오는 여러 가지 현장의 이야기들과 어떤 학문적 이야기들이 합쳐져서 이야기해주는 어떤 도시재생에 대한 이야기들이 나올 거기 때문에 굉장히 기대가 되네요. 부산에 계신 분들이 있다면 꼭꼭꼭 시간 내서 한번 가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2부에서는 옥상 달빛 가수가 이제 도시를 사랑하는 우리들의 이야기에 일상의 언어를 담은 멜로디로 도시재생 토크 콘서트에 걸맞는 무대를 연출할 예정에 있습니다. 이런 거 굉장히 재밌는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함께하는 관객들이 즐겁고, 그러니까 이론적인 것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즐거워야 되는 것 같아요. 도시재생은 주민 주도형 사업이기 때문에 아주 어려운 어떤 언어나 어떤 전문적 용어도 분명 필요하겠지만, 우리가 그런 것들을 주민들이나 청년들을 대상으로 어떤 강연을 하거나 공연을 하거나 아니면은 공청회를 하거나 할 때는 그런 것들의 언어를 주민 언어와 청년 언어와 그다음에 그들이 쉽게 이해할 수 있는 어떤 언어로서 해석해주고 그렇게 강연을 해주는 작업들이나 노력들이 굉장히 필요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아무리 좋은 정책이라도 제대로 그 소비자들한테 전달될 수 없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참고하는 이런 재미있는 어떤 재미와 어떤 지식이 함께 공유되는 이런 토크 콘서트의 앞으로의 확장이나 어떤 확대가 굉장히 필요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꼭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6월 24일 월요일 경성대학교 콘서트홀에서 진행되는 도시가 행복해지는 이야기 콘서트 꼭 가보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소식은요, 밀양시 소식입니다. 밀양시에서 전국 첫 문화도시 센터를 개소했다라고 합니다. 밀양시는 지난해 문화특화 조성사업 선정 후 전국에서 처음으로 밀양시 문화도시센터를 최근 개소했다라고 하네요. 문화도시센터는 문화특화지역 조성사업의 총괄 기획과 운영 및 연차별 사업계획 수립과 운영, 사업 추진 전략기획, 그 다음에 기관관계 업무 조율 등을 통해 밀양시의 문화도시의 활성화 전반에 대한 사업을 진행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지난 4월 밀양시는 진장거리 문화예술의 진을 치다라는 사업명으로 문화체육관광부가 진행한 2019 문화적 도시재생 사업 최종 사업지 19곳 중 한 곳으로 선정이 돼서 이번 프로젝트가 또 이렇게 진행이 되는 것 같습니다. 또 밀양시는 문화특화지역 조성사업에 국비 포함 5년간 37억 5천만 원 사업비를 투입해 지속 가능한 문화 생태계를 창조해 갈 계획이라고 하십니다. 이게 조금 구분 지어드리고 싶은 부분은 이 문화적 도시재생 특화 사업, 그러니까 지금 다시 한번 정리드리면 제가 다시 한번 볼게요. 문화적 도시재생 사업지와 문화도시는 좀 달라요. 네, 문화특화도시도 다르고, 그래서 이제 이 부분은 19군데가 선정이 됐고요. 그러니까 문화적 도시재생 사업지는 19곳, 천안도 그곳 중에 하나고요. 문화도시 사업이라는 게 있습니다. 문화특화 도시 사업을 통해서 문화도시로 이제 넘어오는 건데요. 이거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예비도시로서 10군데가 선정이 되었고, 올해 말에 이제 최종 평가를 통해 최종 도시로 선정이 되면 40억씩 매년 5년간 200억을 지원을 받게 됩니다. 어떤 소프트웨어 사업에서는 그 마중물 사업에 200억을 쓰는 게 아니기 때문에 엄청난 규모의 지원이 되는 거라서 다양한 도시에서도 또 이제 문화도시의 어떤 수순의 절차로서 이런 문화적 도시재생 사업이라던가 아니면 문화특화 이렇게 조성 사업들을 하고 계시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최근에 여수시도 도전을 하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하고 전문가 초청을 해서 자문도 받으시는데요. 오빠도 함께합니다. 네, 여수시 꼭 <laughs> 잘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어쨌든 이게 문화도시라는 것들, 그러니까 도시재생 사업이라는 것들이 단면적인 어떤 사업들이 아니기 때문에 이런 문화적 요소들을 담아내는 노력들, 그 다음에 준비들이 지역에서는 꼭 필요하다는 것들, 특히나 어느 지역? 도시재생 사업을 진행하고 있는 지역이라던가 도시재생 사업이 중점 사업으로 어떤 앞으로의 비전을 갖고 있는 도시들은 꼭 준비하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세 번째 소식은요, 순천시 소식입니다. 순천시에서 도시재생 살롱 함께 살이 강좌를 개최한다고 합니다. 6월 29일 토요일 오후 2시 순천여자고등학교 다목적실 1층에서 진행이 된다고 하고요.
인간관계, 지속가능한 관계 맺기 편으로 진행이 된다고 하네요. 참여 멘토로는 서동효 목포도시재생 지원센터 현장 코디네이터 분과 이지영 주 트릭스터 영화 투자 및 기획 담당자분, 그 다음에 유현성 언더독스 디렉터 분께서 함께 해주신다라고 하네요. 신청 기간은 6월 24일 정오까지라고 하시고요. 신청 방법은 구글 링크인데 제가 요거 관련돼서는 포스터를 함께 공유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순천은 최근에 이제 도시재생 한마당이라는 어떤 큰 행사죠. 도시재생계의 올림픽 같은 행사도 개최를 했고요. 또한 이제 행안부에서 진행되는 도시재생 국가균형 발전 박람회도 9월 달에 개최를 하는 등 최근에 아주 다양한 진보적인 어떤 아주 그 활동력을 높이는 도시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앞으로가 굉장히 기대되고 순천시장님께서 이런 대한 의지가 굉장히 강해서 굉장히 기대가 되고 어떻게 보면 희망적인 지역입니다. 네 번째 소식은요, 서울 해방촌 도시재생센터 소식입니다. 서울 도시재생 해방촌 도시재생지원센터에서 해방촌 도시재생 주민협의체 활성화 사업의 일환으로 우리 동네 해방촌 그림대회를 개최한다고 합니다. 6월 24일 오후 2시부터 7시까지 해방촌에서 생활하는 어린이 누구나 6세부터 13세의 어린이 누구나 참여 가능하다라고 하고요. 장소는 더 스페이스 프렌즈라는 공간에서 진행이 된다라고 합니다. 참가비는 없고요. 도화지, 물감 등 기본 재료는 제공이 된다라고 하네요. 대회 주제는 내가 좋아하는 해방촌 풍경, 학교 가는 길, 함께 살아가는 해방촌. 대회 부분은 규격 및 소재 제한은 없다라고 합니다. 참가 문의는요, 김현옥 담당자님께 다 해주시면 된다라고 하고요. 이번 프로그램은 해방촌 도시재생 주민협의체가 주최하고 주 더 스페이스 프렌즈가 주관하는 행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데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왜냐면 도시에 살아가는 사람들은 우리가 결정지고 어떤 정책을 만들 때는 저희 같은 중년 청년분들도 있겠지만 어떻게든 기성세대 분들이 많은 결정을 하시잖아요. 청년들도 최근에는 많은 기회를 주셔서 그런 자리에 함께 의견을 공유할 수 있지만 지역에 살아가는 많은 어린이들과 청소년들은 이런 자리에 와서 우리 동네가 어떻게 바뀌면 좋을지, 아니면 우리가 바라보는 시각들은 어떤 시각을 가지고 있는지에 대한 공유를 할 시간이 없는데, 이런 프로그램을 통해서 <clears throat> 우리 청소년들이 어떤 시각을 가지고 이런 동네에 대한 관심도를 높여보는 이런 프로젝트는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지역에는 우리 기성세대 청년만 사는 것들이 아니라 또한 청소년과 어린이도 함께한다는 사실을 도시재생 업계, 도시재생 관련된 분과에서도 함께 꼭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이런 프로젝트는 정말로 정말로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마지막 소식은요, 의정부시 소식입니다. 2019 의정부시 도시재생 주민 아이디어 공모전 제1회가 개최된다고 하네요. 공모 기간은 6월 17일부터 7월 31일까지, 응모 대상은요, 도시재생에 관심 있는 의정부 시민이면 누구나 가능하다라고 하고요. 공모 주제는 내가 꿈꾸는 우리 마을 활성화 방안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관련된 어떤 포스터나 이런 것들은 제가 함께 걸어드릴 수 있다라고 하니까요. 아이디어를 좀 이렇게 제공해서 수상 내용들은 아직 이게 딱 안내가 안 돼 있지만 제가 관련된 링크 걸어서 또 함께 센터의 자세한 내용 한번 확인해 보시면 더욱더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지역에는 이제 아이디어 공모전, 어떤 뭐 주민 활성화 프로젝트 이런 것도 있는데, 이제는 지역의 개념을 어떤 개념으로 해야 되냐면 주소지를 뒀다기보다는 그런 개념도 필요하겠지만 그런 것들 조금 더 확장해서 우리 지역에서 활동하는 사람들을 지역 주민, 주민 활동가라고라는 표현도 좀 굉장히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제 지역의 청년의 개념, 지역의 청년 활동 그룹의 개념 자체는 주소지가 아니라 그들의 활동 범위나 구역을 좀 표현해 주셨으면, 기반으로 해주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제 아이디어들도 지역에서 국한다는 게 아니라 어떤 플랫폼을 통해서 다양한 주체들이 그 아이디어 플랫폼에다가 아이디어를 제공을 하고 그거에 어떤 필요성이 있는 지자체에서 그런 것들을 공모를 어떻게 보면 펀딩하는 식의, 그래서 그들이 실제로 지역에 와서 실행까지 할 수 있는 시스템을 갖춰주신다라고 하면 아주 아주 다양한 주체들, 그 다음에 그들도 어떤 크몽이나 아니면 와디즈 같은 플랫폼처럼 좋은 청년들이 지역에 함께 그 흡입이 돼서 여러 가지 프로젝트로서 성장할 수 있는 기회 또한 얻을 수 있고, 지역은 또 아주 좋은 아이디어를 가지고서 전국 단위 아이디어를 가지고선 지역의 활성화에도 도움이 될 거기 때문에 이런 플랫폼을 국토부에서 만들어주시면 좋겠습니다. 도시재생 아이디어 플랫폼을 국토부에서 만들어주신다라고 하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도시재생 읽어주는 오빠, 오늘은 충청남도 도시재생 지원센터 광역센터가 오픈하는 날입니다. 저도 감사하게도 도시재생의 활동가 출신으로서 도시재생 대학교, 대학원 출신으로서 함께 그 자리에 토론자로 앉게 되었습니다. 소중한 기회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135회 때는 여러분들께 갔다 왔던 내용들 전달해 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도시재생 읽어주는 오빠, 그러면 오후에는 도시재생 지원센터에서 충남 도시재생 지원센터의 모습 함께 공유해 드리도록 할게요. 그러면 안녕, 또 만나요.